수행을 해야 사회생활도 잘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마음과 감정을 슬기롭게 사용하는 법입니다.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막 이런 호흡하고 불가에서만 호흡, 참선, 너는 뭐고 뭐 이런 거 막 하한 거 동한 거 좌선하고 앉아있고 뭐 그 저 누구야 그 성철 스님 했던 것처럼 막 이게 뭐 장자불화 이래가지고 나는 막 절대 누워 안 잔다 이러면 뭐 고행만 수행이 아니고 뭐 고행해도 됩니다. 그, 그 사람 성격입니다. 저도 그런 수행 다 해봤고 별의별 그 많은 수행들을 해봤는데 수행 방법들을 해봤는데 아, 요즘에 느낀 게 있어요. 아, 석가모니께서 하신 말씀이 딱 맞구나. 수행은 머릿속에서 이해만 되면 됩니다. 아, 그 머릿속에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앉아 있는 거고 참선을 하는 거고 호흡법을 하는 거고 단전호흡을 해서 몸 안에 길을 만들어 내고 하는 건데 여기서 정기 신중에 신만 이해되면 되더라. 이해만 되면 되더라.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마음과 감정만 잘 다스릴 수 있으면 되더랍니다. 자, 앞전에 조금 내용이 조금 말, 말씀드렸죠. 자, 내가 누군가 좋아서, 자, 여, 여성, 여성분이 여기, 여기 있는 분들도 뭐 제 이야기 듣는 분 중에 있을 거 있습니다. 어, 앱 하시면 되고요. 제가 페이팔이 있거든요. 제가 페이팔 보내드릴 거니까 페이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페이팔이 있어요. 제가. 예. 저는 요즘 우리 미국, 저, 우리 회사에서 미국 출장도 가게 하기 때문에 페이팔을 쓸 수 있거든요. 그 페이팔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 나중에 톡 저한테 연결해 주시면 페이팔 계좌 보내드릴게요. 페이팔 해놓으니까, 아니, 왜냐하면 미국 뭐 외국에 계신 분들이 많더라, 많아가지고 그래서 예전부터 만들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내 남편이 바람을 피울 수도 있고, 내가 그런 바-, 누군가 내가 남자를 만났는데 바람 피우는 어떤 과거 문제도 있고, 뭐 그런 상처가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자, 보세요. 아실 겁니다. 이 사람과 나는 뭔가 맞지 않았어. 근데 좋은 것도 있어요. 뭐 나쁜 것도 있어요. 근데 여자분들은 바람 피우는 건 절대 못 참거든요. 왜냐하면 내 남자가, 여자들은 그래도 소욕이 발동하기 때문에 내 남자가 다른 여자와 손을 잡았다 있을 수 없는 거죠. 옆, 옆자리에 앉는 것도 다른 데 가서 옆자리에 앉아 희덕거리는 것도 싫어하는데 손을 잡았다? 잠까지 잤다? 죽일 놈이죠. 예. 근데 그래 하기에는 왜 한번 참습니까? 좋아하는 게 남아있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서 마음을 보세요. 마음과 감정을 보세요. 마음은 아직 감정은 많이 상했어요. 이만큼 상했어요. 감정이 이만큼 상했어요. 아직 마음은요, 남아있죠. 마음이 남아있는데 이 마음이 약간 키스가 났어요. 이렇게 약간 단, 단단했는데 흔들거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한번 참았다가 어떻게 해보자 주의로 넘어가잖아요.
감정이 식어져. 옛날만큼 이제 다 안 올라옵니다. 이게 어지간해서 안 올라옵니다. 여자, 여자들은 남자하고 다르잖아요. 내려간 감정 잘 안 올라옵니다. 그래서 좀 잠잠해지려면 또 뭐 술 먹고 또 옛날 이야기 꺼내잖아요. 남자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자가 옛날 이야기 꺼낼 때. 어, 어제도 <laughs> 내가 우리 그 다른 형하고 밥 먹고 술 한잔 하다 이야기했는데, 남자들은요, 자기 마누라 생일, 결혼기념일 잘 까먹습니다. 진짜 까먹습니다. 사랑이 애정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저는 까먹어요. 애정이 없어서가 아니고 앱, 이거 칼렌더에 기록 안 해놓으면 까먹는다니까요. 아니, 아, 그 생일이 언제였지 하려고 생각했는데 까먹어요. 근데 난리 나죠, 그거. <laughs> 용서 안 되죠, 그죠? 생일 까먹다니, 결혼기념일 까먹다니 용서 안 되죠. 그 남자들 별 신경 안 써요. 왜 그러냐? 이게 바로 마음, 어떤, 어떤 상황을 대하는 해석하는 마음과 감정의 차이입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겁니다. 왜 용서 안 돼? 뭐 잊어먹을 수도 있지. 뭐 중요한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남자들은 뭘 중요해? 뭐, 뭐, 뭐 생일 말고 결혼기념일 뭐 그래 뭐 결혼한 지 몇 년 지났는데 뭘 또 하냐 이렇게 되는 거야. 맞습니다. 바로 이, 이 마음의 차이입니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남성과 여성은 다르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용서 안 되죠. 그럼 근데 마누라가 내 생일 안 챙기, 안 챙겨도 신경 안 써요. 남자들은 지 생일인도 잘 모르고 본인도 본인 생일 잘 까먹고 넘어가는 사람 많아요. 뭔데? 당신 생일이잖아. 어, 생일이잖아. 아, 맞나? 남자도 그럴 때, 남자는 자기 생일도 몰라요. 챙긴 놈이 있긴 있는데 그건 이상한 놈이고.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여자는 사랑과 관심을 먹고 사는데 그 사랑과 관심은 남자도 있는데 세팅이 다르게 되는 겁니다. 수행은 뭘 보는 거냐면 나는 남자잖아요. 남자는 이러이러한 마음으로 돌아간다. 여자는 이러이러한 마음으로 돌아간다. 먼저 이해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남자가 여자를 사실 이해할 수 없어요. 이해가 불가능해요. 뭐 행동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여자도 남자 이해 못 하잖아요. 생일 하루 안 챙겨가지고 뭘 그래. 생일 거 만나 우리가 십몇 년을 만났는데 생일 하루는 까먹을 수도 있지. 뭘 그거 갖고 절대 말하면 안 되죠. 이 말 하면 큰일 나죠. 그죠? 난리 납니다. 칼 맞습니다. 남자들은. 때려 죽이려면 되는 거죠. 네이트판에 올리면 매장되는입니다. 매장. 저따구 소리를 하더라. 자, 근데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 생일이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그다지 별로 주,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남자들의 마음이라고 하는 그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여자는 절대 이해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여, 아, 남자들 이렇게 돌아가는데 여자들 이렇게 돌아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잘 안 들어가잖아요. 이게. 이게 아니라니까요. 어이씨, 뭐씨 들어간 것도 같기도 하고 안 들어간 것도 하고, 여긴 잘 들어가는데 여긴 안 들어가고, 뭐야 이게. 이래서 안 맞는 거예요. 원래 안 맞습니다. 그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수행은 사람은 공통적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것이 음양으로 나뉘는 순간, 남자와 여자라고 보편적으로 나뉘는 순간 완전히 다른 형태의 프로그래밍이 돼서 돌아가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형태를 한 겁니다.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같은 단어를 써도 다른 해석을 한다고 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남자끼리 술 마실 때는 어 그냥 대부분이 남자끼리 술 마실 때는 그냥 잡다면 술 잘 마셔요. 남자끼리 언제 술 제일 잘 마, 술 마시기 언제 편한지 아십니까? 자기가 응원한 팀 볼 때, 그래서 대동단결해서 축구 틀어놓고 보고 야구 틀어놓고 보고, 그래서 술 마시면서 처음 본 놈하고도 바로 친해져요. 왜? 평행선으로 이렇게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런 관계, 평행, 평등한 이런 집, 평등한 집단 관계로 있는 걸 좋아해요. 그중에 대장, 일이 있을 때는 대장이 나와야 되지만 여성은 안 그래요. 자, 여성은 누가 위에 있기를 원할까요? 여성, 남성이죠. 현실에는 남성이 위에 있고 여성이 있지만 사실은 퀸으로 대우해 주기를 원하잖아요. 퀸으로 대우해 주기. 케어해주고 대우해주고 안방에 모시고 여신처럼 여왕처럼 대접해줘야 되잖아요. 왜 그랬습니까? 그렇게 해야 이 관계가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음 때문에 돌아가는 겁니다. 이런 마음. 자, 그러면 여성은 이런 마음, 남성은 이런 마음을 갖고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감정에 따라서 그 감정을 따라서 움직이는 기조의 생각들도 다르겠죠. 감정이 다르겠죠. 감정. 이런 마음마다 각자의 감정이 있는데 크게 여성과 남성은 감정의 모양이나 감정의 질, 형태들이 다 다릅니다. 여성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감정과 남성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감정이 다릅니다. 섹스를 생각하면 여, 남성은 성행위를 생각하고 여성은 따뜻한 대화를 생각합니다. 그럼 남녀 관계에서 무엇이 중요하냐? 남성은 성행위가 일 번, 이 번도 성행위, 여성은 서로 배려하는 사랑, 그 다음에 성행위가 들어가죠. 다릅니다. 왜 그러냐? 감각기관, 해석하는 기관이 다 다릅니다. 감정이나 감정을 인지하는 방법, 그 감정을 몸으로 해석하는 기, 그게 다 다릅니다. 자, 여러분들 기쁘고 즐거울 때 박수치고 웃지요? 괴롭고 눈물 날 때 이 동작이 나옵니까?
여러분들이 소중한 걸 잃고 정말 뭐 내가 기르는 강아지가 죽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 했을 때 이 동작이 나옵니까? 해를 다 나옵니다. 절대 안 됩니다. 그때는 온몸에 힘이 빠지고 멍해집니다. 온몸에 힘이 빠지고 멍해지는 것은 그 우울한 감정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행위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육체를 지배하고 우리의 육체를 구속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우리의 마음이 지배하고 구속합니다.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일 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마음이 어떤 형태로 가고 있다는 걸 알려주고 밝혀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감정, 마음에서 발전해 나온 감정이 어떤 어떤 형태를 갖고 있으며 어떻게 작용을 한다는 걸 알려주고 그것이 여러분들의 몸을 어떻게 구속하느냐를 해주는, 해주는 겁니다. 자, 반대로 요즘 우울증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우울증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나가서 움직이라 하잖아요. 왜요? 우울증이 우울, 우울, 우울하게 되면 못 움직입니다. 우울증인 사람 가만히 있잖아요. 의욕상실이니까 모든 게 다 싫어요. 하기 싫어요. 그러니까 몸도 다 기능이 다운되니까 자꾸 더 다운되는 거예요. 바꾸려고 하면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 몸을 움직이면 어느 정도 되는 겁니다. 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수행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몸을 움직이고 어떻게 우리 감정을 변화시켜서 우리 마음을 어떻게 가느냐. <clears throat> 제가 어, 뭐 수행을 가르치는 분 중에는 아마 제가 알고, 알고 있기로는 유일하게 제가 사주를 보고 사주를 통해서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 전에 제가 다른 스승들은 사주를 본 분이 없었어요. 또 감히 말씀드리면 사주를 저만큼 정확하게 연구해서 보는 분도 없었어요. 그냥 사주를 좀 보는 정도지만 저처럼 깊이 있게 파고들어가지고 스스로 명리학자라고 할 만큼 어떤 나는 이 정도 깨달았다, 명리학은 깨달았다고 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주를 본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 여성들의 마음 이런 거잖아요. 근데 한 개인의 마음이 어떤 형태로 갖고 있다는 것. 육친, 뭐 정관, 상관, 편재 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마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게 어떤 인자들이 모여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게 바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 이 마음에서 감정이 나오지요. 그게 바로 육친들이, 육친들 확장 개념입니다. 그래서 엠비티아이처럼, 엠비티아이에서는 좀 작게 나와 있지만 사주를 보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마음에서 나온 감정들이 어떻게 되어 있고 당신은 어떤 감정이 주요 감정이 어떤 감정이 약하고 어떤 게 다 이게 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당신이라고 하는 어떤 차, 집 설계도 지금 다 만들어진 모습, 용도까지 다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를 본다고, 사주를 통해 보고 수행을 가, 저 가르쳐 드리면 결국은 본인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감정적인 문제 중에 약점이 있을 거잖아요. 그 중에 강점이 있을 거고. 그럼 사회생활 할 때 뭐가 필요합니까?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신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때로는 드러내야 될 때 있고 때로는 숨겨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꼭 사회생활 할 때 필요한 감정이 있는데 나는 그 감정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약하다, 아니면 그 감정 잘 못 쓴다. 그러면 그것을 본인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알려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본인이 연습하고 하면 되겠죠. 그냥 무조건 노력하면 안 되겠죠. 그거를 정확하게 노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바로 제가 수행입니다. 수행. 수행을 통해서 그런 거 하나하나 배워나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행을, 수행은 옛날 완전 참선하고 이런 것만이 수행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세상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뭐 참선하면 좋죠. 근데 지금은 이해하는 게 먼저입니다. 뭐 이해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명상이라고 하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다 본인의 감정적인 어떤 마음적인 장단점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사실 다 모릅니다. 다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는 거예요. 왜? 어? 이거는 될 거라고 판단하거든요. 판단이 틀렸기 때문에 여러분이 실수를 하는 거예요. 안 되는데 될, 될 거라 생각하고 하잖아요. 나는 부자가 될 수 없고 성공할 수 없는데 부자가 될 거고 성공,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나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다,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팔자가 안 그런데 왜? 당신의, 당신의 마음은 이러이러한 형태이기 때문에 A가 부족한데 난 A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당신의 감정도 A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신의 몸도 A를 가질 수 있다고 움직이는데 정작 당신에게는 A라는 것이 들어올 수가 없는 구조가 있을 때 있습니다. 팔자에 없는 것입니다. 수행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내 팔자에서 무엇을 쓰고 무엇을 못 쓴다. 그리고 어떤 것을 바꿀 수 있고 어떤 것은 못 바꾼다. 그러면 바꿀 수 있으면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수행은 달나라 가는 게 아니고요. 무슨 명상을 통해서 영적 능력을 얻는 게 아니고요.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해나가게 해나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의 감정이나 마음이 좀 더 풍요로워지고 좀 더 발전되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사회생활을 하기 편해지고 여러분들이 사회에서 좀 더 자리를 잡아나오면서 시간이 좀 더 생기고 여유가 생기니까 여러분 자신을 좀 더 돌아볼 수 있잖아요. 왜? 아, 여러분들이 수행을 배워서 감정을, 감정을 다스리고 뭐 마음을 다스리는 거 배워서 해보니까 어? 나 좋네? 그럼 이것도 바꿀 수 있는 바꿔볼까? 그래서 마, 이 우리 삶을 하나하나 바꿔가는 겁니다. 우리 수명 많이 남았잖아요, 이제. 지금 오십 대들은 제가 이야기합니다. 사고로 죽는 거 아니면 무조건 우리 오십 년 더 산다고. 자, 김수미 씨가 칠십다섯에 죽었습니까? 얼마나 일찍 죽었어요? 십 년 전만 칠십다섯이면, 음, 했는데 지금은요, 칠십다섯이면요. 자기 더 많은 이순재 이런 사람 아직 팔십, 구십 다 되는 살아있잖아요. 송해가 구십 넘어까지 활동했잖아요. 이런 겁니다. 우리는 수명이 많이 남아있고 우리가 사회생활을 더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 나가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마음의 평안이 옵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는 방법이 바로 수행입니다. 여러분들은 마음의 평안을 얻으면서 그걸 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내 사주의 문제점, 나의 문제점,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아, 내 배우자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아, 이래서 배우자가, 내 배우자가 아, 바람을 피울 수밖에 없구나. 내 배우자는 저렇게 깝깝할 수밖에 없구나. 내 배우자는 저렇게, 아, 나를 그래서, 나, 그래서 나를 때렸구나. 아, 내가 이래서 난 남자를 괴롭혔구나. 자기가 자기를 알게 되잖아요. 알면, 아는데 그걸 안 고치면 그 나쁜 놈 아닙니까? 그래서 자기가 자기를 보는 거예요. 내가 내를 보고 자기가 자기를 아는 것이 그게 실-, 진짜 수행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자기를 바라볼 수 있고 사, 사회생활을 바꿔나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풍요로워지고 편안하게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과거를 복귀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수행이 사회생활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감정과 마음을, 감정이, 마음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감정이 어떻다는 걸 알려드릴 수 있, 드리는 거고, 거기서 이게 뭐 단체로도 할 수 있지만 각자가, 각자 각자 더 세밀하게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행을 하시, 배우시면 뭐 참선 이런 걸 뭐 그런 게 포인트를 맞추지 마세요. 영적 능력, 뭐 수행을 하다 보면 막 초능력이 생긴다. 지금 초능력 뭐 텔레파시 보내는 것보다 문자가 더 빠르고요. 영상 통화 다 되는데 뭐 김수미 팔자도 살고 갔겠죠 뭐. 어, 아니 내가 전, 전에 보니까 어쩔 사람 몸이 안 좋은데 상태가 안 좋은데라고 했었어요. 근데 뭐 상태가 안 좋아 보이더라고. 근데 사주를 모르니까 모르죠. 일단, 일단 죽잖아요, 누군가. 그럼 팔자대로 간 겁니다. 팔자라고 하는 것이 이런 게 있어요. 어, 오십아홉에 죽는, 죽을 수도 있고, 팔십둘에 죽을 수도 있고, 구십세에 죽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러면, 뭐, 오십아홉을 뭐, 다른 이유로 넘기면 팔십둘, 아니면 구십세, 요 세 개 안에는 걸립니다. 그러니까 오십아홉에 죽는 것도 팔자가, 어, 원래 오래 산다 했는데, 오십아홉에 죽으면 팔자대로 안 산 건 아니에요. 사-, 산 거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신을 알고 명리가 그런 거죠. 자신의 이치를 알려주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겁니다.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고 뭐지, 영적 능력, 초능력을 얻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수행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런 초능력 얻으시려면 초능력 수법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뭐 필요하시면 가르쳐 드릴 때는 그건 배우, 배우십시오. 별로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근데 뭐 굳이 해야 될 이유가 있나 이런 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수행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마음과 감정을 다스리면서 삶이 좀 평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